샬롬, 오늘은 칠월 십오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섬기려 하고 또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오신 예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섬기는 삶과 종의 모습을 보여주셨고 또 그렇게 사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처럼 섬기는 삶, 종의 삶을 본받아 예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먼저 찬송가 한 곡 부르겠습니다. 새 찬송가 사백오십삼 장 예수도 알기 원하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그건 얼마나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오늘 합심기도 제목은 첫째, 오늘도 삶 속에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섬기는 삶, 종의 삶을 살게 해달라고, 두 번째는 우리 공동체 지체들을 강건하게 해달라고, 오늘 수요 예배를 축복해달라고, 마지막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는 몸과 마음의 강건함을 주시고 또한 제이의 팬데믹이 오지 않도록 해달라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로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삼십오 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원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가 구하는 것입니다. 원래 오늘 본문에 맞는 제목은 인자가 오신 이유라고 해야 더 어울리지만 우리는 이 같은 제목으로 많은 설교를 들었기 때문에 오늘은 말씀을 접근하는 관점과 포커스를 인자가 오신 이유가 아닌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바램이라는 면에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정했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은 오십이 절까지 있는 매우 긴 장입니다. 일 절로 십이 절에는 이혼에 대한 가르침이 나옵니다. 세상 사람들은 모세의 이혼 증서를 가지고 그것을 지키는 것으로 자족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모세의 이혼 증서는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으로 인해 주어졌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이혼 증서가 하나님 앞에서 맺은 결혼의 신성함을 결코 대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로 십육 절에 나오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어야 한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적인 그런 세상의 권위적인 모습으로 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맥락과 같은 것입니다. 또한 재물이 많은 사람, 일명 부자 청년에 대한 말씀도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보다 어렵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부자는 절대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간다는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메시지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으로서는 할 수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요, 구원 앞에서는 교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세 번째로 언급하셨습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셨다라고 합니다. 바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능욕을 당하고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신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세 번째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은 결혼과 이혼 증서, 하나님 나라와 어린아이, 하나님 나라와 재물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의 맥락을 지금 따라오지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삼십오 절에서 야고보와 요한 형제가 주의 영광 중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이들 야고보와 요한이 구한 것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이 있은 후에 주의 영광 중에 다시 오실 때 그렇게 해달라고 한 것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들 야고보와 요한이 무엇을 그렇게 참 잘했는지는 몰라도 그들에게 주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에는 하나는 우의정에 하나는 좌의정에 앉게 해달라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같은 요구를 본문에서는 야고보와 요한이 했지만 병행 본문인 마태복음 이십 장에 보면 이들의 어머니가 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들 모자들이 함께한 것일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사역에서 열두 제자들, 이들 중에서 야고보와 요한과 베드로는 특별한 제자들로 생각되어졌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실 때에 이들 세 제자만 따라오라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도 이들 세 제자들과만 동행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야고보와 요한과 이들의 어머니도 베드로를 제외하고는 이들 야고보 요한이 예수님으로부터 특별한 제자의 대우를 받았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오늘날 목사님이나 뭐 선교사님들이 하늘나라에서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을 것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물론 목사님들과 선교사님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큰 역할을 감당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분들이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는 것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주의 우편과 좌편에 앉기 위해서 투쟁하는 그런 나라가 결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야고보와 요한과 이들의 어머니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하나님 나라를 권력투쟁의 장으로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들은 하나님 나라의 양면을 보지 못하고 한쪽 면만을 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고난과 영광이란 양면이 있는데 이들은 고난은 건너뛰고 영광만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삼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삼십구 절에서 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자신감은 대체 어디에서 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이것이었습니다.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잔과 세례를 고난과 죽음의 세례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예언의 말씀은 나중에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봅니다. 야고보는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 헤롯에 의해 사도 중에 가장 먼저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요한은 살아있는 순교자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복음을 전하다가 밧모섬으로 귀양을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하죠. 도미티아누스 황제 때 이 황제는 핍박을 가장 많이 했던 황제인데 이 황제 때 귀양 가지만 에이디 구십팔 년에 풀려나게 됩니다. 그는 에베소에서 자기 최후의 사역을 하는데 그 후 그는 복음을 전하다가 에베소에서 잡히게 됩니다. 그는 독사굴에 집어넣고 또한 끓는 물에도 던져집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놀랍게도 그를 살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의 몸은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그는 들것에 실려서 종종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에 참석했는데 사람들이 그를 앉혀놓으면 소자들아 서로 사랑하라 라고 설교를 했다고 합니다. 그는 에이디 백 년경에 죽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들은 주의 영광 중에서 큰 상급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같은 상주심은 당신의 권한이 아닌 아버지의 권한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을 들은 열 제자는 야고보와 요한에게 화를 냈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열 제자들도 이들과 같은 마음이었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혹은 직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십삼 절 이하에서 교통 정리를 해주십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열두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에도 주의 우편과 좌편에 앉게 되는 계급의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자리 다툼은 이방인의 집권자들과 그 고관들이 가진 권세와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권세와 자리다툼의 성격이 아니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게 될 자들은 섬기는 자들이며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집권자들과 고관들은 섬김을 받고 종들을 부리는 자들이 높은 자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오히려 남을 섬기고 모든 사람의 종이 되는 자가 높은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같은 삶의 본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늘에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섬기려 하고 당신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열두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주의 우편과 좌편을 차지하려고 투쟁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섬기는 자의 삶과 모든 사람의 종이 되는 삶의 투쟁을 하려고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세상에서 투쟁하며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열두 제자들이 했던 투쟁을 하며 살아야 할까요? 아니면 예수님께서 하셨던 투쟁을 하며 살아야 할까요? 섬김을 받으려고 살고 있나요? 섬기려 하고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도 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나요? 우리는 이 땅에서 무엇을 구하며 살고 있는지 본문을 통해서 묵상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주의 우편과 좌편을 구하는 삶을 살고 있지 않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섬기는 자가 아닌 섬김을 받으려고 살고 있지 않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섬기는 자의 삶, 심지어 남을 위하여 우리의 생명을 기꺼이 줄 수 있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분명히 하늘에는 상급이 있다고 말씀하셨고 그 상급은 예수님께서가 아닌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하늘나라의 상급을 받을 수 있는 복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